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3학년도 국민연금을 내야 할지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고등학교 3학년인 만 18세 국민연금 자동가입과 관련한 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이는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공약 중 하나인 생애 최초 청년 국민연금과 맥락을 같이 하는데요. 고3 국민연금 자동가입, 과연 청소년의 미래를 위한 준비일까요? 아니면 경제적 부담을 늘리는 또 하나의 규제일까요? 오늘은 국민연금 고3 의무가입 논란, 찬성과 반대 의견을 정리해보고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용한 정보 희망지기입니다. 고3 국민연금 자동가입 무엇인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국민연금법에 따르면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의 국내 거주 국민은 소득이 있다면 국민연금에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데요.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 보험료로 납부하게 되는데 직장 가입자의 경우 반은 회사에서 내주고 나머지 반은 본인이 부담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부분 대학에 진학하는 경우가 많고 학업이나 군복무로 인해 국민연금은 20대 후반이 되어서야 많이들 가입합니다. 현행법은 18세 이상 27세 미만의 소득이 없는 자는 가입 의무가 없는데요. 만약 18세에 의무가입이 되면 대부분 국민들의 가입기간이 10년 당겨지는 셈입니다. 그런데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고3 국민연금 자동가입은 법조항을 수정해 만 18세가 되면 누구나 자동으로 국민연금에 가입하게 한다는 것인데요. 사실 이 내용은 대통령이 대선 당시 내세웠던 공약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만 18세가 된 청년의 첫 한 달치 국민연금 보험료를 정부가 대신 납부해 국민연금에 자동으로 가입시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왜 소득도 없는데 국가가 보험료를 내주면서까지 가입시키나 라는 생각 드실 텐데요. 현행 국민연금 제도는 매달 얼마를 내는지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오래 가입했느냐도 중요합니다. 즉 가입기간이 길면 길수록 노후에 받는 연금 수령액이 늘어나는 구조인데요. 예를 들어 우선 18세에 한 달치 보험료를 납부하면서 국민연금에 최초 가입합니다. 이후 소득이 없어 보험료를 장기간 내지 못했더라도 나중에 경제활동을 시작한 뒤 그간 납부하지 못했던 기간 동안의 보험료를 추납하면 28세에 취업한 뒤 국민연금에 가입하는 것보다 가입기간이 10년 길어지기 때문에 노후에 받는 연금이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부 부유층이 이를 재테크 수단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자금에 여유가 있는 부모가 소득이 없는 18세 자녀를 국민연금에 가입시킨 뒤 납부 예외 상태로 두다가 나중에 자녀가 취업을 하게 되면 그간 납부하지 못했던 보험료를 한꺼번에 납부해서 연금 수령액을 늘렸는데요. 고3 국민연금 자동가입이 시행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국민연금 수급액을 늘릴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고3 국민연금 자동가입이 좋은 점만 있는 것 같은데요. 문제점도 있습니다. 자동가입은 됐지만 납부는 결국 소득이 있는 20대 후반이 지나서야 할 건데 그러면 결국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겁니다. 그리고 자동가입 후 추납 가능한 경우는 부모의 재력이 높은 경우가 대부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질적인 혜택을 누리게 되는 경우는 일부 계층일 것이고 소득이 없는 청년들에게는 여전히 부담일 것이라는 지적도 있는데요. 결국 부모의 재력과 소득에 따라 자녀의 노후 양극화도 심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첫 보험료를 정부에서 내주겠다는 공약인데 그 재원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국회 예산정책처 추산에 따르면 첫 3개월 보험료를 국가가 지원할 시 연평균 400억 정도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매년 이 규모의 재정이 국고로 투입되어야 하니 이 또한 부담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고3 국민연금 의무가입, 여러분은 찬성인가요? 반대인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희망지기가 광고해 드립니다. 아래 메일로 문의 주세요.